안녕하세요, 운수대통 안실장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원청계약의 중요성과 계약을 좀 맺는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. 중간중간에 계약 맺는 과정에서 담당자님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까지 제가 편집해서 좀 넣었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좋은 내용이 될 거고 끝까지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시작하기 전에 운수회사인 척 하는 알선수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좀 말씀을 좀 드리면, 제가 알선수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지는 않는데 사실 몇 달 전에 알선수에서 피해를 보시는 분이 저에게 오셔가지고 정말 절박하게 도와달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. 차량을 강매당하시고 초기 비용을요, 회사가 아닌 그리고 차주가 아닌 영업사원 개인에게 입금을 했습니다. 관리 또한 무책임한 방관이었습니다. 사실 더 심도 있는 내용이 있는데 현재 법적 조치를 들어가기 전 상황이라서 이 이상에 대해서는 말씀을 조금 드리기 어렵고요. 정말 안타까운 일이라 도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럼 운수회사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? 하나밖에 없겠죠? 차량을 가지고 바로 업무에 투입시켜 드리는 겁니다. 그럼 안 실장님, 초기에 진행되는 비용들은 어떻게 하나요? 사실 비용은 전부 다 회사에서 부담했습니다. 단 일 원도 납부하시지 않았고요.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원청사이기에 가능한 것이고, 간혹 저에게 회사 수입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는 기사님이 계셔야 수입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이 기사님처럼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. 물론 대표님께서 손해를 전부 다 감당하신 겁니다. 모든 분들에게 여러 사정이 있겠지만 이분은 정말 어려운 사정이셨고 사기를 당한 시점에서 도움을 안 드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운수대통 저희 대표님께서 회사 차원에서 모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해드려라 해서 도움을 드리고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그렇게 일을 시작하시고 사실은 별 문제가 없었는데요. 그 사장님께서 그렇게 본인한테 사기를 진행했던 유튜버가 더 이상 이런 방법으로 진행을 못하게 해달라고 갑자기 저한테 요청을 하셨고요. 저는 원만한 관계를 말씀드렸지만 해당 회사는 전화도 받지 않고 그 담당자도 전화도 받지 않고 그 기사님에게 피해도 너무 커서 지금 현재 진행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원청 관리에 대해서 내용을 좀 자주 말씀드리는데, 만약 내가 정한 코스가 문제가 생겨서 바꿔야 하는 상황이 되면 과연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? 기사님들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? 우선 그 문제가 그 기사님에 의해서 발생한 문제가 아니고 센터나 기업에서 문제를 발생시킬 거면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인정하지 못하시겠다면 문제를 말씀하셔야 됩니다. 근데 그 문제를 어디에 이야기해야 되나요? 당연히 원청사겠죠? 그러면은 기사님들이 그럼 이 문제를 원청사 대표님께 말씀드려야 되나요? 아니겠죠.
저는 답이 상담자라고 생각합니다. 인사팀이라는 말씀입니다. 그 인사팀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내가 초기에 안 실장에게 상담을 받았는데 그것을 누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그 인사팀 안 실장에게 말씀드리라는 겁니다. 물론 각 부서의 팀장, 부장님들 계시고 그것이 좋은 일이라면 크게 문제가 없겠죠. 담당자들한테 얘기해도요. 그러나 이거는 큰 문제입니다. 말씀을 좀 드리기도 어려우실 거예요. 구체적인 사정도 말씀하시기 힘들 거고, 말씀드려봤자 대화도 잘 안 통하실 수도 있을 거고. 그래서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상담자, 왜냐하면 상담자는 다 알고 있을 거니까요. 그래서 그분과 얘기하시라는 겁니다. 그게 더 편하시고 저는 해결 방안이 그거라고 생각합니다. 당연히 원청사가 아닌 곳은 알선소는 그 얘기를 듣고 다시 원청사로 가게 되겠고, 그 원청사에서 또 돌아오고, 이게 도돌이표가 된다는 겁니다. 해결이 안 된다는 게 아니고요. 근데 이거보다 더 나쁜, 그 상담자가 모른다고 한다, 알선소가 모른다고 한다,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. 위의 사건처럼요. 이미 사건화가 되고 해당 알선소는 아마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. 많이들 말씀하시죠. 뭐 초기 비용이 얼마고 돈이 얼마 들어가나요? 등등 비용적인 것들을 많이 말씀하십니다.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요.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일의 함에 있어 과정 마무리 등은 저한테 많이들 안 물어보십니다. 계약 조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. 어떤 운수사가 원청사이고요. 그 원청사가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으며, 센터 내 기사님들께서는 그 원청사를 어떻게 생각하고 센터 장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평판이 매우 중요합니다. 뭐 싸요 싸요 우리는 쌉니다, 이런 시장에서 물건 파는 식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. 정확한 계약 조건과 관리, 중간 단계, 마무리 단계까지 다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운수대통은 원청 계약 맺은 곳과만 진행을 합니다. 그 일련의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제가 저희 쪽은 일단은 날인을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도장을 찍어놨고.